자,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것이 있어서 마이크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주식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과연 무엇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주식이라 함은 단타 트레이딩을 의미하는 것이겠지요. 단타 트레이딩에서 기법도 물론 중요합니다. 해당 기법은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기본적인 로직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로직은 확률에 근거해야 하는 것은 물론이겠지요. 하지만 요즘같이 시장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는 시장이 좋지 않다고 말하는 것은 돈이 주식시장으로 유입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는 기법이 통할 확률이 지극히 떨어지게 됩니다. 평소에는 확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고 판단되었던 돌파 매매 자리나 눌림 매매 자리에서의 매매 기법이 더 이상 이 시장에서는 유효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국내 시장이 코인 시장으로의 자금 유출 및 미국 시장으로의 자금 유출 등으로 인해서 국장으로의 자금 유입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그럼으로 인해서 주식의 변동성이나 상승의 힘이 굉장히 무력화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랬었지만 최근 윤석열 정부의 계엄 시도 실패에 따른 탄핵 정국 흐름으로 인하여 정치 테마주가 새로운 주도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물론 변동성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그래서 데이 트레이딩을 할 만한 시장으로 요 며칠 변화하는 게 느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비로소 느끼게 된 것이 돈이나 어떠한 강력한 뉴스, 테마가 형성되지 않은 시장에서는 제 아무리 좋은 기법으로 열심히 매매를 한다고 해도 승률이 굉장히 현저히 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기법이 먹히질 않는 상황이 된다는 것을 뜻하겠지요. 따라서 주식 데이 트레이딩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뉴스, 테마의 크기, 파급성, 지속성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기법보다 반드시 우선되어 고려되어야 한다는 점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